아, 좋다, 좋아, 좋아. <laughs> 어우.
잘 나와요? 그죠? 아, 오늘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?
아, 다 안 나온다고 난리네요, 지금. 아니, 뭐, 개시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? 어? 아, 참. 예, 뭐. 어싸! 끼, 아이씨. 쭈꾸미 잡았다! <laughs> 계시요.
권중하님, 게시 축하드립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 권중환님. 예. 고맙습니다. 이제 이 탄력을 받아서 잼디만의, 죽었어다. 히트. 또 갑이 아니야? 쭈탱이, 쭈탱이. 야. 야, 군산보다 확실히 사이즈는 확실히 작네, 여기가. 또 왔어? 아, 나 미쳐버리겠네. 뭐야, 쌍거리야?
쌍거리, 쌍거리, 쌍거리 아니구나. 크구나.
크네, 좀 사이즈가.
네,
또 맛을 보네, 또.
최경호님, 잼디님 찌보라강겨.
와, 경호님 맛을 보낸다. 지금 찌보러 갔네, 참. 아, 난 돌아버리겠다. 아, 나 이 형 때문에 나 진짜 방송 못하겠네, 진짜. <laughs> 야, 낚시하고 있는데 갔네. 야, 세다, 세. 참나. <laughs> 아, 와, 경호님, 나 좀 쭈꾸미 낚시 왔어요. 예, 아시죠? 찌부러 갔네. 야, 세다, 진짜. 100만 년 만입니다. 왔어.
안진홍, 아베 애기 쓰라고요.
야, 진짜 이 얘기로 처음 잡은 거야. 내가 만든 100% 수제 찌에기. 야, 내가 만든, 야, 여러분들 봐보세요.
최영진님, 밥 먹고 해요.
제가 만든 수제 에기라고요. 이 에기로 잡힌, 야, 나 답답하네.
오, 갑!
갑이다! 야, 진짜 갑이야.
갑! 이거 뭐가 찍어줘야죠.
갑 보이나요? 여러분들? 갑. 아, 여러분들은 지금 낚시를 좋아하는 3D펜 왕초보 잼디하고 함께 하십니다. 비 지금 한 방울씩 떨어지는 거죠?
아싸! 찍찍찍찍찍 찍찍찍찍찍. 어샤. 이 소리. 어우, 이거 뭐 상어야? 어우, 죄송합니다. 상어는 아니네. 사이즈 요 정도는 뭐 그래도.
김소희님, 아싸싸.
<laughs> 12호. 또 왔어요. 이렇게 쭈꾸미 왔어요. 맞다. 씨, 아니야, 빠졌어. 맞다. 어머머머, 어머, 이거 봐. 야, 지구상에 이렇게 작은 쭈꾸미 보신 분. 예? 봐보세요. 보이시나요?
김소희님, 잡아야 힐링.
아니, 봐보세요. 이거 뭐 호래기 아니야?
소희님, 조울증 생기실 듯 키키으. 웃었다 한숨 쉬셨다 혼잣말하셨다가 키키으.
아, 또 왔어요. 그죠? 2연타.